한국스포츠경제 박창욱 기자 배우 소이현, 인교진 부부가 가족 나들이 사진을 공개하며 근황을 전했다. 소이현은 21일 오후 인스타그램에 인일, 인이, 인삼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에는 인교진이 두 딸 하은, 소은 양과 함께 서 있는 모습이 담겨있다. 딸을 바라보며 아빠 미소를 짓고 있는 인교진의 모습이 눈길을 모은다. 한편 두 사람은 지난 2008년 결혼했다. SBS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 너는 내 운명에 출연 중이다.